네, 십일조에 대해서 이제 한국 어, 크리스찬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아, 특별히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헌금이 좀 더 의미 있게 쓰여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 교회는 뭐 되게 넉넉해 보이고, 이제 본인이 출석하는 교회가 되게 이제 재정적으로도 안정돼 보이고, 어, 좋아 보이면 좀 더 어려운 그런 자선단체를 돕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헌금의 용도가 다르다고 생각해요. 십일조는 십일조고 어려운 자선단체를 돕는다면 그것은 구제헌금이죠. 십일조를 구제헌금으로 드린다는 것은 이거는 이게 용도가 맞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십일조는 본인의 교회, 본인이 섬기는 교회에 하는 것이 좋다. 그럼 더 궁극적으로 궁금한 건 십일조를 교회에 하는 거냐, 아니면 자선단체 하는 거냐. 자, 헌금을 우리가 누구한테 하죠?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사실 교회 합니까? 자선단체 합니까? 십일조를 떠나서 헌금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죠. 그럼 특히 십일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창세기부터 이렇게 구약을 쭉 보면 십일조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지 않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십일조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다. 아브라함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아, 이게 내 노력으로 내가 얻어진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주인 되신 하나님의 것이구나. 이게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 이루어진 그런 신앙의 고백으로 십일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십분의 일을 떼고 드리고 나쁜 이 십분의 구는 내 거냐? 그게 아니죠. 십분의 일을 띈다는 게 가장 어려운 그 퍼센테이지라 그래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을 뜀으로 인해서 나머지 십분의 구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그 소득이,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는 그런 신앙 고백이 바로 십일조의 정신이거든요. 그 때문에 십일조는 반드시 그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건데, 하나님이 돈이 필요하신 분이냐? 다 알다시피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시잖아요. 우리의 신앙 고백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약에도 나타난 그런 십일조는 실제적으로 어떻게 쓰였는가? 그 십일조는 일차적으로 그 성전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같은 경우는 레위 지파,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전적으로 세상의 기업이 없이 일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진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십일조는 섬기는 교회에 드리는 것이 맞다고 보는 게, 그 십일조가 이렇게 드려지지 않고 다 너도 나도 아 그래 우리 교회보다 더 어려운 그런 자선단체에 드리자 하고 해서 막 드리기 시작하면 그 교회는 더 이상 사역자들이 사역을 하거나 또 교회가 사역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굉장한 어려움을 겪겠죠. 또 이렇게 구약에 보면 십분의 일을 그렇게 떼기도 하지만 또 구제를 위해서 따로 십분의 일을 또 뗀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헌금의 명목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는 섬기는 교회, 그리고 만약에 어려운 자선단체를 돕고 싶다면 그것은 구제 헌금으로, 또 선교사님을 돕고 싶다면 선교 헌금으로 그렇게 구별하여 드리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